웃어라. 오늘은 당신이 어제 걱정했던 그날이다. 중요성을 느끼고자 하는 욕구는 인간과 동물을 구별하는 주요 차이점 중 하나이다. 개인적으로 나는 딸기와 크림을 아주 좋아하지만 이상한 이유로 물고기는 지렁이를 선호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, 그래서 낚시하러 갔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물고기가 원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다. 당신은 삶이 지루하다면 온 마음을 다해 당신이 하고 싶었던 일을 위해 살고 그 일을 위해 죽을 결심을 하며 희생하라. 그러면 결코 당신의 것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던 행복을 찾을 것이다. 작은 것들에 의해 화내지 말자. 인생은 작은 일에 화내기엔 너무 짧다는 것을 기억해라. 인간 본성에 대해 내가 아는 가장 비극적인 것 중 하나는 우리 모두가 오늘 우리 창밖에 피어있는 장미를 즐기는 대신 지평선 너머의 마법 같은 장미 정원을 꿈꾸며 현재 살고 있는 것을 미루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다.